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8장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9절까지 소리내서 암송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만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만미암아 자기 아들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수 없습니다. 육신의인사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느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제로 매매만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매며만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라. 그러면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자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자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 돼 영으로서 몸의 행세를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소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숙자 곧 하나님의 상숙자요. 그리스와 도 함께한 상숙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오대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비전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급. 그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지며 종로 탄 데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사유에 이르는 것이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 안는 역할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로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들 것곧 우리 몸의 성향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곤을 얻었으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본인 것을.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리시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하니우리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아지 못하는 오직 성령이 말하였음을 단식으로 우리 외 친히 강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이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강구하시이니라 우리가 알고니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하나님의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시니 이는 그런 많은 형제 중에서 마다들이 되게 하려 하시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그런즉이 일이 되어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왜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지하리요? 주으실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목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란이나 공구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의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게 되며 조사량을 양같이 용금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우리를 사랑하 신으로 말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 내가 확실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자들이나 권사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리스 오스리아 아멘 할렐루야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오늘도 선포하였습니다 말씀을 따라 주와 함께 통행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며 날마다 기쁘고 주께서 허하신 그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 내서 고백하고 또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더욱더 말씀, 암송을 잘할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로 믿습니다 오늘 하도 승리하세요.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